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피해자와 합의가 안 될 경우 형량은 어떻게 되나요? 대형마트 절도 사건에서 합의가 불발되면 법원은 피해 금액, 범행 방법, 전과 여부, 범행의 계획성 및 사회적 비난 가능성을 종합 고려해 형량을 정하게 됩니다. 초범이더라도 피해 금액이 크거나 동종전과가 있는 경우 실형 가능성이 높아지며 상습성이나 전문성이 인정되면 가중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피해 금액이 적고 자발적인 반성, 피해 회복 노력, 사회적 유대관계 등을 입증하면 집행유예나 벌금형으로 감형을 시도할 여지가 있습니다. 합의가 없더라도 법정에서 반성문 제출, 봉사활동 실적, 피해자에 대한 공탁 등 양형 자료를 충분히 준비하면 긍정적 참작을 이끌어낼 수 있으나 증거와 변론 방향 설정이 미흡하면 불리한 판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건 초기부터 전략적 대응이 중요하며 특히 구속 위험이 있는 경우 신속한 보석 청구나 선처 사유 입증을 위한 체계적 방어가 필수적입니다.